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서 제1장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백에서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루색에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부함을 낳고, 르호부함은 아비아를 낳고, 아비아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밭을 낳고. 여우 사밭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우시아를 낳고, 우시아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스를 낳고, 아스는 히스기아를 낳고, 히스기아는 문하세를 낳고, 문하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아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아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사알대를 낳고, 살데은 수루바벨을 낳고, 수루바벨은 아비옷을 낳고, 아비옷은 엘리야김을 낳고, 엘리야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옷을 낳고, 엘리옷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마단을 낳고, 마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심이라. 그런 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례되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까지 열례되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례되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니라 하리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다 하리라. 하 셨으니 이를 번역 한즉 하나님 이 우리 와 함께 계시다 하니라. 요셉 이잠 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 자의 분부 대로 행하 여그의 아내 를 데려왔으나 아들 을낳게 까지 동침 하지 아니하 더니, 나음에이 름을 예 수라 하 느라.